어? 저는 낫또. 핫도그 있다. 극장에서 먹는 핫도그 얼마만이야. 영화관 자체를 오백 년 만에 오는 것 같아. 핫도그 하나 해.
아, 핫도그.
난 자꾸 세븐틴 기분 들어가지고. 안녕하세요, 젝키입니다. 자꾸 이 보면서 예전 세븐틴 느낌이 계속 나가지고. 뭐요?
아, 아까 찍은 거 잠깐 보시려고.
어, 정말 그래서 나오고. 저희 하는 게 그리팅하고는 다른 느낌이잖아요.
네. 네?
그리팅하고는 다른 거잖아요.
네.
아, 도른자 모드 안 나오면 어떡하지? 막말 해야 되는데 막말에 약간 브레이크가 걸리면
공중파에서 막말 안 하나?
한번 이렇게 버퍼링이 걸린다고. 말을 할 때 자연스럽지가 않고.
어디 가는 거죠?
제주도로 갑니다. 일 박 이 일, 사십팔 시간.
와우! 아이스크림! 제주도는 이제 많은 대중분들이 가보셨고.
아니야, 못 가신 분들도 되게 많아.
못 가신 분들 비하하는 거야?
버퍼링 걸린 것 같아.
또 제주도 하면 또 재진이지.
재진이는 거의 뭐 제주도에 살지 않았었냐?
재진이 형이 저희 제주도 가면은 그러면은 컨셉은 저희가 정하는 거예요?
제주도에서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신지 얘기해.
형이 얘기한 거 뭐지? 접시 깨기?
아, 클레이 사격.
클라이, 클라이밍.
클레이 사격. 좋죠?
게임하듯이.
게임을 해야지.
총에다가
카메라를 향해서 쏘는 거야?
야, 이
아, 이쪽 보고 때문에 그쪽 쏘는 거잖아.
그래서 클레이 사격하는 데를 제가 잘 아는 데가 있어요. 중문 쪽에 있는데.
협찬해 줍니까?
협찬은 안 되고 저 일 인당 육만 오천 원.
수동으로 이렇게 날리는 거
우리, 우리가 접시 날리면 괜찮아요.
나 그거 하고 싶어. 계곡에서 우리끼리 이렇게 뛰어내리는 거.
그거 장난이 높아. 계곡 물 떨어지는 거, 우리 계곡 물 떨어지는 거 맞으면서
득음하고. 지금 근데 맞아, 하나 없어진 게 있어요. 이제 성읍에 옛날에 제주도 민속촌이 있는데 제주도의 흙 똥돼지라고 하죠. 똥돼지. 우리가 똥을 먹이는 체험을.
아, 근데 저는 확실한 거는 뻔한 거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제주도의 민심을 알아보자. 쓰레기통에 숨어있다가 갑자기 뻥! 빵! 이렇게 보고 막.
그런 거 되게 싫어해 사람들.
그냥 서울 사람들도 싫어하고.
그쪽 민심 물어보지 말고 멤버들의 민심이랑 좀 어떻게 좀 타일러봐요.
자, 도장 깨기.
아, 뭐라고?
게임을 우리가 자신 있는 것들을 준비해서 아무 데나 들이대서 붙는 거지, 사람들하고. 뭐 예를 들어서 제기차기 하다가
뭐 휴지통에 이렇게 던져서 넣기 막 이런 거 얘기하는 거지.
와, 바빠 죽겠어. 서빙하는데 정신없는데 거기 가서 정말 이건 하자는 거야?
지훈이 형 아이디어가 지금 신서유기랑 한기준쇼랑 자기 출연한 게 다 섞여 있어.
효리 집에 가자.
우리 지금 서울에 있어요.
언제 서울 왔어?
이효리 컴백했잖아.
참여 엄청 하고 있어요.
맞아, 거기 가서 쟁반 노래방 하고.
그래.
그리고 그 옆 동네 이정 살잖아.
맞아, 재훈이 형도 있고.
재훈이 형한테 가가지고
그 쿨!
제이?
쿨. 쿨과 젝스키스 콜라보다.
콜라보. 와, 재밌을 것 같아. 재훈이 형 막 콜해주고.
빨리 떠나자.
야야야야 바다로.
지금 여기 우리 세 단어면 돼요. 뭔데?
돌아왔습니다. 제주도 하면 뭐야?
돌 하루방, 여자 바람,
여자.
돌 하루방 체험. 저희 이박, 일박 이일?
돌발 하모니 대기.
돌 하루방으로 일박 이일 동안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.
에이! 야, 단체로 뱉어.
카트!
단체로 뱉어.
아유, 나가 나가 나가.
뭐 새로운 걸 뭐 상품 만드는 거 아니야 그러면?
아니 아니 요즘에 또 제주도가 새롭게 떠오르는 곳이 있을 거 아니야.
이.
이번 제주도는 아, 이거 진짜 괜찮은데 사실래요?
다 봐,
아이디어.
자, 자 준비해
다 봐, 침 모아. 침 모아놔.
음, 음.
준비해.
이번, 이번 건 나 지금?
네 개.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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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뭐 진짜 한번 사, 사실래요? 들어보시고.
I must let you know.
이번 제주도의 테마는 삼십 대야. 삼십 대들이 할 수 있는 거.
그래, 마지막 만 삼십구 세 형을 위해서 삼십 세 여행을 가보자.
그러니까 직장에 너무 쩔어 있고 누워있고 싶어하는 사람들만 많아. 또 가서 뭐 할래? 그러면 모른다니까? 삼십 대 청춘의 제주도 여행기로 가는 걸로 가자. 어? 아, 뭐야 이거. 이것도 해봤죠. 전 뭐 많이 또일 필요 있나요? 뭐 나머지 넷을 다 괴롭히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아, 괴롭히는 생각이 또 설레긴 하네요. 누군가 하나 피똥 싸겠구나 오늘. 제주도가 아닌 지옥의 섬으로 제가 인도를 하겠습니다.
악행을 하는 거겠죠. 뭐. 괴롭히는 거, 곤경에 처하게 만드는 거.
괴롭히고 싶다.
아, 잠깐만. 장수원? 뭐 괴롭히는 맛이 나. 아씨, 처음 이거였는데. 이런 거 보자. 그거 선물 준비했다고. 받아가야지. 계속 들고 다니는 거지, 여행은. 아, 이거 생각해봐야겠다. 아, 모르겠어. 그럼 그때 봐요. 제주도 때 뵙겠습니다. 이런 거 줄까? 이런 거 혹시 모르니까. 난 왜.
내가 뭐
오래간만에 봬요.
네, 그러니까요.
아,
이거 까드릴까요?
저기 우리 여기 그 제주도 팀 왔어?
제주도 팀 지금 식사 밥 먹으러 가가지고.
응.
그 스케줄을 잡아야 되는데.
이거 아니야 선물. 잠깐만. 이거 아침에 만나 그거 처음에 있을 때 그거.
아, 오케이.
지금 멤버들이 지금 팬미팅 준비를 하고 있어서 몰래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선물을 공개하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선물을 공개하겠습니다.
이거요?
예.
이게 뭐죠?
선물, 선물 준비하라 했잖아요. 멤버들에게, 예, 멤버들에게 줄 선물.
이게 선물인 거예요?
철학이 있는 선물입니다. 평생 볼 수 있는 멤버들이 생각이 나더라고. 없어서도 안 되는 물건. 소울메이트 같은 소중한 물건이죠. 제 멤버들을 저는 이걸로 생각합니다.
쓰레기요?
아니, 쓰, 쓰레기! 너무, 이게 무슨 쓰레기입니까? 쓰레기. 뭐지 이거? 뭐죠? 멤버들 펑펑 울고 나와. 어? 와! 몰래 듣고 있었어 밖에서. 지진.